자, 초기화 딱 시키고 한번 가봅시다. 자, 일단은 저는 그냥 소소하게 사결속 그냥 명중 사만 딱 붙어도 잘 쓰겠습니다. <clears throat> 좋아. 빠르게 떴어. 제발. 제발. 와, 진짜 안 붙는다. 넌 일반만 겁나 붙어. 어? 잠깐만. 열여섯 번? 아직 일곱 번 기회 남았어요. 제발! 야하! 명중사 기가 막히다. 후! 자, 이거 챙겨가자 그냥. 아, 힘들었다 진짜. 자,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번. 아직 조금 나 기회 남아있어. 하나만 더 붙어라. 어, 이건 가져가야지. 제발 하나만 더 붙어라. 씨. 하나만! 자, 버리고. 하나만 더. 예! 아이, 버리고. 하나만! 아, 까빙. 제발! 아, 아쉽다 진짜. 아, 씨, 까비. 제발! 아, 버리고. 몇 번 남았냐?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마지막 한 번. 마지막 한 번. 오! 아, 씨, 붙어주지, 진짜, 씨. 에라이. 자, 마지막 뽀록 한번 노려봅시다. 마지막 뽀록. 어! 아! 아이씨, 까빙. 아쉽네. 자, 얘네들 한번 해봅시다. 이거랑 이거랑이 무조건 성강에 떨어졌는데 나머지는 매물이 조금 있으니까. 일단은 전부 일강 만들어 놓고 총 여덟 개 사면 되지? 이발디 유물 강화성은 없죠. 이천사백 다야? 아, 거의 삼천 다이아 쓰네. 아, 제발 떴으면 좋겠다. 씨. 안 뜨겠지? 대성공 빡세겠지?
자, 들어가 보자. 근데 하기는 해야 돼. 어쨌든 몇 개가 뜨든 하나로는 안 돼. 한 두 개는 떠줘야 돼. 이왕이면은 요거랑 요거 있잖아. 요거 매물 한 개밖에 없는 것들. 자, 구탄판도 들어가고 눌러봅시다. 아, 제발. 아, 두 개만 떠라. 두 개만. 욕심 안 부릴게. 두 개만. 자, 제가 원하는 거는 일단 요거하고 요게 대성공이 뜨고 얘네들이 이 강짜리 조금 떠주면서 이제 일반 강화로 상강을 누리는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자, 눌러보자. 쓰리, 투, 원, 제발! 대성공. 예! 아, 이게. 아, 한 개 떴네. 아, 아, 이건 날라가 버렸어. 아, 역시 빡세네. 자, 일단은 요거는 받고. 아, 이게 떠야 되는데 불멸의 문인석상. 이건 또 언제 얻냐? 솔직히 안 뜰 것 같아. 상강도 빡세갖고 뜨면 좋고. 자, 삼 강 하나만. 제발 하나만. 오, 일단 떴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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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뜨기는 떴는데 이왕이면 왼쪽에 떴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에이, 역시 컬렉 완성되는 게 없다. 빡세다, 빡세. 지금 컬렉 완성되는 건 하나도 없지. 오 강, 사 강, 삼 강. 아, 이거 하나 좀 떠라. 치름 일 퍼. 사 강들 있고 삼 강짜리. 이거 종이 두 개가 필요하네. 삼 강. 사 강들, 삼 강, 사 강, 삼 강 요런 것도 떠주면 좋고. 이렇게 희귀 좀 이빠진 것도 이런 게 떠줘야 되거든. 반달 요런 것도, 이것도 마찬가지고. 아, 어떻게 갈까? 첫 줄은 고급으로 일단 가고, 두 번째 희귀, 희귀 아니야, 그냥 희귀다 몰빵 가자. 일단 이 강까지는 가놓고. 아, 제발 이 강 좀 많이 떠라. 희귀 좀 많이 떠라.
자, 희귀 뭐 나쁘지 않아. 오케이. 다섯 개 떴고. 자, 나머지도 일단 이 강까지는 다 만들어 놓고. 자, 희귀는 가운데 다 몰빵시킵시다. 그리고 고급도 몰빵시키고. 어, 삼 강에 뭐 하나 껴있네. 아, 이게 껴있구나. 어, 뭐 또 껴있는데? 삼 강짜리가, 아, 요거. 아, 제발 좀 많이 떠주기를. 삼 강짜리. 칼렉 완성되는 걸로. 몇 개 예상하십니까? 이 강 한 판이면 삼 강 한, 한 세 개 나올라나? 네 개? 한 세네 개 나올라나? 제발 희귀 떠주기를. 쓰리, 투, 원. 오, 좋아. 다섯 개. 자, 희귀 하나 떴고. 이거 컬렉 박히는 건가? 이건 상타야. 제발 다섯 개만 또 떠주기를. 아이고, 그래. 이게 현실이지. 어, 이게 현실이야. 자, 마지막. 자, 한 개. 자, 과연 컬렉이 완성이 될지. 아씨. 어, 일단 이거, 오, 좋아, 좋아. 막기, 침묵저항, 막기, 에이치피 십. 요거도 완성되겠다. 오호라. 이거 하면은 지금 사삼칠이지. 이거 두 개 완성하면은 칠십팔. 좋아. 오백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자, 삼 강짜리가 총 일곱 개. 진짜 한 개만 떠도 잘 뜨는 건데. 컬렉 완성되는 걸로 사 강 딱 떴으면 좋겠네요. 아까 보니까 뭐 방어력 올라가는 거랑 뭐 있던데. 자, 눌러보자. 쓰리, 투, 원. 제발! 사 강 하나만. 일! 오, 일단 뜨긴 떴는데 이게 완성이 되는 건가? 아, 고급 떠주지. 아하이, 이게 또 필요하네 또. 아, 아쉽네. 다 준비되어 있네. 성수 파편 있고 결정 있고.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는 제작 실패 확률이 존재하는 아이템입니다. 대성공시 거래 가능하고요. 이것도 똑같이 이십 퍼센트 확률인가? 아, 한 두 개 정도만 떠주면 좋겠다. 다 날라가면 다이아만 날리는 꼴인데. 제발 두 개만. 응!
으이! 오! 아하, 한 개. 아야, 한 개는 좀. 아이씨, 잠깐만. 이러면 그냥 사는 게 더 나았을까? 근데 매물이 안 올라오잖아. 아, 한 개는 좀 심했다. 그래, 이거 강화 성공만 한다면은 에, 투자한 보람은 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말고 그냥 돼지 부속이 이거 가야겠다. 아, 제발 떠라. 이거 뜨면은 다이아 하나도 아깝지 않습니다. 제발 성공. 아유 씨. 에라이, 멋진 도전이었다 그래도. 야, 이거 몇 개 만들어서 이발디를 찔러야 뜰까요? 다섯 개 이발디? 자, 오에서 이발디 최소 한 개는 뜨겠지. 자, 여러분 칠칠칠칠칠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발 두 개만 떠라. 눌러볼게요. 쓰리, 투, 원, 제발! 대성공! 야, 한 개도 안 뜨는데? 한 개는 뜨겠지? 제발 하나만. 야하! 나이소! 최종적으로 칠 강 두 개 가져갔네요. 아이고, 다행이다. 후, 힘들었다. 이거 등록하면은 야, 오백 넘어갔다. 칠만 오백팔. 그래도 오늘 목표했던 투력은 달성했네.